이 아침 묵상의 말씀은 여호수아 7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이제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슬피 탄식하며 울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전쟁의 패배의 원인이 뭔지를 아느냐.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여호수아는 전쟁의 패배의 원인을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범한 죄, 그 죄가 너희의 앞길을 가로막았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죄가 인생길을 가로막는다라는 거. 우리는 레미제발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짠발장은 배고픔 속에서 배고픔을 견디지 못해서 빵 하나를 훔쳐 먹었습니다. 배고픔이라는 거, 견딜 수 없는 배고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빵 하나를 훔쳤다. 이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훔쳤다라는 그 사실은 죄라는 것입니다. 주인에게 가서 간청하여서 저는 배고픈데 저에게 빵 하나를 자비로 베풀어 주실 수 없습니까? 그랬다면 달랐을 것입니다. 아무리 견딜 수 없는 배고픔이라도 훔쳤다라는 그 사실은 죄입니다. 그런데 그 작은 죄가 평생 짠발장의 앞길을 가로막습니다.
선한 모습으로 선한 행위를 하며 살아가지만 거기에서 자유할 수가 없는 짬발장의 모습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항상 우리의 인생길을 한치도 걸어갈 수 없도록 가로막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이 성경 속에서 여호수아에게 강조하고 계신 것은 이제 일어나서 너희가 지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의 교훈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관찰해 봅니다. 오늘 우리가 수많은 노력을 하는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도 헤쳐나가지 못하는 인생길 가운데 머물러 있다면 혹시 하나님 앞에 범한 죄의 모습은 없는지 생각해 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인생은 결코 한 걸음도 걸어갈 수 없다라는 그 사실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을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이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길을 걷기 전에 먼저 여러분 자신들을 성찰하면서 혹시 범한 죄가 없는지 살펴보고 오늘 죄에서 자유함 가운데 길을 걸어가십시오. 분명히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고자 하시는 길을 계속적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는 놀라운 일들을 만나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끝없는 생애를 펼쳐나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총을 덧입는 우리가 되었사오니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닫혔던 인생길을 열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